반가 반가 반가, 전원농장입니다. 아, 장마철도 아닌데 어젯밤에 왜 이렇게 비가 퍼붓는지 그냥 비가 억수로 많이 내렸네요. 그래서 아침에 좀 걱정이 돼가지고 산책로길 한번 점검하고 두릅 재배지에 피해가 있나 없나 한번 둘러봤는데 그래도 다행히 피해가 없습니다. 이제 세월이 지나서 그런지 땅이 다 자리를 잡은 것 같네요. 그래서 시내에 오늘 잠깐 나갔다 왔는데, 아, 장마 때도 이렇게 물이 안 불었는데 오늘은 물이 엄청 불어가지고 뭐 보기는 좋더라고요, 그냥. 근데 하여튼 뭐 딴 데는 가뭄 때문에 걱정인데 이 지역은 적당히 비도 잘 오고 했는데 어제 비는 오지 말아야 될 비인데 너무 많이 와가지고 벼도 다 쓰러져 있고 진짜 벼농사 진 사람들 근심 걱정이 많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슬기로운 농촌생활이라는 생각으로 제 창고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우리 시골 생활하다 보면은 그냥 바쁘니까 여기에 놓고 저기에 놓고 막 하다 보니까 정리가 안 되거든요. 그런데 저도 처음엔 그랬는데 지나고 나보니까 이건 아니다 싶어 가지고 창고를 좀 정리하면서 살자 해가지고 창고 정리를 하면서 살고 있습니다.